다 죽여버리겠다. 내가 서버 삼 등이다. 어허 어허, 머독 이 새끼. 너 이 새끼 아까 날 당혹했었지? 나 너 기억하고 있다. 나 너 기억하고 있다. 어딜 도망가? 야, 어디 가냐고. 일로 안 와? 아, 감사합니다. 야, 그래, 어디 끝까지 도망가봐. 내가 지금 서버 일 등이 다 졸라 커. <laughs> 다 졸라 커. 족밥 새끼들. 일로 와. 일로 와. 어허, 저 새끼 봐라. 영양가 많아 보이는구나, 너 좀. 여기 서버 일 등 어디냐? 야, 미안하지만 내가 널 흡수 좀 해야 되겠다. 아니! 왼쪽에 견제 세력이 있다니. 너 여기 자꾸 뺑뺑이 돌아. 내가 일 등이야? 내가 왕좌에 앉았다. Come on, baby들. 어? 내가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알려줘? 으아! 안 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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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안 돼! 좆됐다! 좆됐다! 야, 이 새끼들아! 먹지마, 이 씨발놈들아! 내 거야, 이거! 먹지마! 내 거야, 이거! 야, 이 바퀴벌레 같은 새끼들아! 이거 어떡하냐? 나 지뢰 밟겠다, 지뢰 밟겠다, 지뢰 밟겠다! 지뢰 안 밟았다! 좋아! 절묘하게 피했다. 어! 안 돼! 야, 큰일이다! 이 씨부랄 새끼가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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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버 이 등 지뢰 밟았다! 지금 이 기회다! 좋아, 합체다! 아! 역공을 해야 한다! 아, 이쪽으로 못 지나가. 어, 크기 너무 커. 안 돼! 야, 그만 좀 먹어라, 이 새끼들아! 이 욕심쟁이 새끼들아! 그만 좀 먹어라! 야, 잠깐만! 야, 너 나한테 오면 안 되지! 너 나 서포터라며! 님? 오, thank you! 오, thank you! 안 돼! 아, 저 뭐냐고, 저거! 아, 진짜 환장하겠네. 야, 이거 뭔 개싸움이야, 이게. 아니, 씨발 새끼가! 야, 너 뭐야! 한순간에 커지네. 님들? 저, 전 해적왕이 될 사람이거든요?